올라왔네? 역시 방풀.
야, 마빡 와봐. 아니 근데 옷을 제가 없어요, 여러분들.
아니 오빠 이거 너무 테러인데?
이거밖에.
아니 나도 이거 욕 먹었어. 이거 별로라고.
아니 왜냐면 지금 데이트. <laughs> 와, 이 새끼.
와 뭐야 와 이 새끼 봐라.
그게 아니라.
와!
와, 이 새끼 진짜 제주 있다 존나 미친.
아니 반바지 나 얘 다리 가린 거 처음 봐.
꾸몄는데 개병 같네 진짜.
아, 진짜 불편하다. 진짜 죽을 것 같다, 진짜. 바지 너무 불편하다.
꾸몄는데
아, 씨. 아니, 이거 어떻게 떼야 돼? 떼줘, 빨리. 아니, 씨.
이 새끼 오늘
아니 얘 택
이거
데이트
달고 왔어.
어디다.
방송한다고 개그캠이네. 빨리 잘라줘 빨리.
아니 오빠 그거 같지 않아?
커버나.
그 초딩 때 엄마가 <laughs> 이렇게 사왔을 때
아 맞네. 엄마가 소풍 간다고.
초등학생 맞아 소풍날 소풍룩.
<laughs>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야 마빡아, 오늘 우리가 지금 여의도가 그나마 벚꽃이 폈단 말이야. 근데 이게 사실 벚꽃이 중요한 게 아니야. 맞잖아.
벚꽃은 중요하지 않죠.
얘는 20대야.
어. 라면 먹으러 가는 거 아니에요? 사실?
그게 맞아.
<laughs>
얘 라면 얘기할 때 <laughs> 얼굴 폈는데?
야 근데 난 중요한 게 뭐냐면 옷에서 우리가 중요성을 볼 수 있거든. 기카사 꾸몄다 있고 꾸몄고 꾸몄거든요.
아 꾸몄지.
근데 아니 꾸몄잖아요. 근데 그 이유가 궁금하거든요. 왜냐 여기 벚꽃도 붙이고.
아 맞아요 맞아요. 이 디테일 안
예, 아니 그 이유가
아, 벚꽃도 붙였어?
시는구나. 아 여기.
궁금해요. 그 이유가 궁금해요.
아니 그 또 비 와가지고 비 오는 날 괜찮냐 했는데 괜찮대요.
벚꽃을 붙인.
근데 혹시 또 기대하고 갔는데 꽃이 다 졌을까봐 내가 꽃이야. 예.
야, 네가 받아줘.
아 좆됐다 어떡하자.
잠깐만, 근데 이게 벚꽃이 맞나요, 이게?
<laughs> 벚꽃이 없는데?
아니, 여기 주차장이에요, 여기는.
벚꽃을 한번
봐요 여러분.
벚꽃이 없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벚꽃이 아니라, 자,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오빠
이게 무슨 벚꽃이야?
됐거든요, 이게 지금.
어?
이건 벚꽃이 아니라 이거 뭡니까 이거? 예.
분명 비온다 했습니다.
가자. 아니 기카사 라면 먹으러 갑시다.
갑시다. 그쪽.
네.
예, 갑시다.
이쪽으로 가세요, 이쪽으로. 좌회전입니다, 좌회전.
오케이.
직진입니다.
라면 먹어도 되니까 마빡 신난 거 봐라.
그니까, 바로 골랐다잉?
직진입니다. 깔끔하게.
아, 죽겠네.
그게 오빠 거야?
아니 이거 너 거 아니야? 따주려고 한 건데.
어, 나니.
아 그래, 줘.
아, 뭐 하는 거야?
네, 주문하신 닭강정 나왔습니다.
와!
맛있겠다.
네.
아이고.
아, 커플이세요, 혹시?
예.
아, 저희 커플 이벤트 하고 있거든요.
아, 어떤 거요? 어떤 거요?
예, 둘이 이렇게 손 한번 잡으시면은 닭강정 드리는, 예.
아이, 사실 커플 아닙니다.
아, 까비요.
예. 적당히 하시고요.
뭘 하는 거야? 안 했어, 못해.
카메라 돌리면 또.
왜냐면 마빡이 지금 텐션이 낮아진 게 마빡이 자기 유튜브에 이거 올려야 된단 말이야. 조회수.
여기서
아니야.
애매하구나.
수영이 의문의 여인과 먹방을 약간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지금 자기가 너무 안 나오니까 내가 이쪽으로 좀 당겨줄게. 마빡아. 아빠가 됐니?
깔끔해, 깔끔해요.
딱 괜찮다.
딱 괜찮다.
깔끔해요.
어쩔 수 없이 좀 오니까.
그래, 그냥 나온 거지. 아니, 내가 기래민 씨 보고 싶어서 나온 게 아니야. 괜히 나 오해.
얘는
아니, 오늘 집에 가서 너무 오해하지 말고 뭐.
김민지 화이팅!
고마워, 고마워. 화이팅 하고 있다 지금.
힌트 좋다. 레미나 힌트 좋다. <laughs> 처음 봐.
감스트 처음 봐.
아, 근데 이게, 제가 이게 2025년부터 한 달에 딱 3번씩 찍어주거든요.
확인했어.
야, 여기 닭강정 진짜 맛있다.
잠깐만요. 야, 다 털어.
마지막.
아니, 내가 왜 밤에 하려고 했냐면 그것도 있어.
얼마 남았어? 몰릴까봐.
진짜 솔직하게. 근데 이건 이제 내가 막 뭐 멋있는 뭐 올크린 척 하는 게 아니라
아니야, 오빠 스타야, 스타.
너무 진짜. 야, 뭔데, 마빡 뭔데?
아, 뭐야. 다 먹었어?
뭐.
얘 불닭볶음면이랑 싸우는데?
야, 라면 2개를 벌써 다 먹었어, 거의?
뭐야, 하나 다 먹었네?
그럼 오빠 낮에 뭘 해본 적 없어?
낮에?
비방으로?
희망 낮에 자거나 이제 낮에 일어나 있으면 이제 운동하지, 그냥.
오빠 그 정도면 다 본 거 아니야, 이미?
저 혹시 죄송한데 사진 한 장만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아, 예, 거기 같이 찍을까요?
아유, 다 먹고 생각해.
<laughs> 아, 네네네.
네.
<laughs> 예를 들면 좀 유명한 남자를 만나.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좀 그런 거는 상관없어.
좀 힘들지.
아, 힘들지?
아, 발로 접어야겠다. 저도 조회수 안 나오더라, 이제.
아, 그치. 이제 큰 폭이 이게 상관이 없어.
30만 겨우 나오더라. 그러니까,
하도 져서.
야, 내기하자! 셋이.
어떻게 오빠?
맨유가 이기나, 맨시티가 이기나.
아, 무조건 맨시티가 이기지. 골.
나는 근데 왠지 맨시티가 이겨도 겨우 이길 것 같아.
요즘 상황이 그렇게 시티가 좋진 않아서.
폴란드 부상.
홀란드 부상이라도 마르무시가 있어가지고. 나 마르무시가 없었으면 살짝 힘들다 생각했는데 마르무시가 이번에 잘해가지고. 아니 그러면 레민이는 맨시티 vs 맨유 누가 이길 거야?
나는 펩 감독이 좋아해서.
아, 펩 감독님.
응.
아모림은요?
아, 씨.
<laughs>
그분 얼굴도 몰라.
어.
아, 피카사 열받게 한다.
아니, 진짜.
아, 이따 다키마스.
아이스크림 하나 딱 간단하게 먹을까요?
야, 마빡아.
왜?
너무 너무 사람이 많이 먹으면 안 돼.
그러면서 지금 김밥 가져가고 있는데 지금. <laughs> 아니.
아니 밥은 괜찮아.
밥이야, 밥. 와.
아이스크림 하나 먹을까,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하나 먹자. 아이스크림, 마빡 아이스크림 하나 먹자.
근데 형 아이스크림 뭐 먹을까?
우리는 쌍쌍만 먹어. 는 뻥이고요. <laughs> 예.
자, 일단 쌍쌍바.
뻥이고 저 월드콘이 월드콘.
월드콘. 레민이는?
나도 월드컵.
월드콘? 월드콘.
와, 사랑하면 닮는다도 아니요, 아니요. 저는 안 닮아가지고. 네, 저는 안 먹겠습니다. 추워요.
아니 오빠, 나 월드컵 안 먹을게.
어?
나 추워졌어.
왜?
<laughs>
그러면 월드콘 하나만. 구슬 아이스크림.
와, 야무지네.
아니 키카상도 오늘 왜 이렇게 틱틱대? 그런 스타일이었어?
아니 난 친해지면 좀
좀 알아서 잘 나와.
아유,
말 좀 해.
아유, 알았어.
아, 약간 은근 이게 약간 애기 같은 스타일이네.
아,
귀엽네, 귀엽네. 근데 마빠가 왜 스푼이 없어 먹는 거지 너는?
아니 원래 이거는
아니 이거 맛있는 놈은 처음 봐 나는.
왜냐면
바로바로 먹어줘야 돼.
이라 저게 멋있는 줄 알아.
아 그때 그거 도넛 먹고 나 한 번 먹어?
내가 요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야, 이 6개지, 6개. 와. 그렇지! 와. 야, 근데 진짜 심쿵했다, 이거는.
저런 게 멋있는 줄 알아.
아 근데 이거 진짜 웃기긴 해.
이해가 안 된다. 자, 오늘 어떠셨습니까, 윈터씨?
네, 드라마 한 편 재밌게 보는 느낌이었습니다. 네, 뭐 사실 이러려고 온 거 맞지 않나 싶고요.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아유, 고마워요, 고마워요. 예.
저는 형 데려다 줘도 되지 않아요?
아, 그래도 인사는, 아, 아빠가.
데려다 주고. <laughs>
아, 방송 이 새끼 또 날로 배웠네, 또.
야, 마빠가
아, 이거 YouTube 유바해야 되구나.
너 홍타쿠랑 합방했지, 요새.
자, 여러분들, 오늘 또 먹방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유바!
지
반짝이라니까?
요거 하나 찍어놓고,
유튜브를 또 쳐 찍고 있네.
자, 오늘 저 재밌게 데이트 했고, 다음에 또 불러주시면 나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유튜브에 못 쓰게 했다. 마팍이 정치 색 쪽.
안 돼, 안 돼!